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국대위 투데이, 에, 뉴스 투데이, 에, 베트남 축구 졌어요. <laughs> 왜 베트남이 뭐 우리하고 좀 관련이 없는 것 같아도 어, 박항서 감독 그리고 또 상대가 일본이라는 점 꼭 이기길 바랬는데 졌습니다. 매사 뭐 사는 게 다 그렇죠. 원하는 게 다 이루어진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 자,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늦은 시간입니다. 아, 지금 뭐 이제 열두 시 막 넘어서고 있는데요. 어, 국토부 어제 다녀왔었죠. 어, 오늘 남양주시청 어, 건축과 담당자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어, 역시 예상했던 대로 비밀이라고 하면서 얘기 안 해줍니다. 네. 예, 그러나, 그러나, 어, 말 한마디, 토시 하나 놓치고 싶지 않아서 조금 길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가장 여러분들이 궁금한 건 뭡니까? 잘 나올까? 정말 원하는 대로 나올까? 언제쯤 나올까? 잖아요. 네. 언제 나온다는 얘기 절대 안 씁니다. 다만 에, 언제 나올까요? 음, 아주 급박하게 삼, 사월이냐, 오, 유월 달이냐, 아니면 여름 지나서냐. 제가 예상했던 대로 오, 유월 달 정도가 조금 무게감이 실립니다. 이건 제가 바라보는 겁니다. 제가 바라보는 거, 제가 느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얼마나 변화가 있느냐. 법령을 바꾸는 것까지도 좀 고민을 해본다고 그래요. 시행령을 바꾸는 것은 시간이 별로 걸리지 않기 때문에 시행령을 바꾸는 것까지도 좀 고민을 해보는 걸로 봐서는 작년에 십이월 달에 얼렁뚱땅 나오려고 했던 것이 좀 변화가 있었던 건 뭐 보여집니다. 반드시 뭐 저희 국대위가 잘해서 우리 주민들이 잘해서 뭐 국토부 앞에 가서 집회를 잘해서 꼭 그렇게 공치사를 돌리고 싶은 생각은 없고요. 음, 다만 녹색도시과에서 어떤 접근하는 방식, 그러니까 조금은 달라질 그런 기미는 좀 보인다고 합니다. 아무튼 남양주시청에 있는 공무원은 하남이나 구리에 비해서 정말 준비했던 얘기, 또 주민들이 원했던 얘기, 우리가 바라던 대로 최선을 다하고 왔다고 다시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여러분, 잘한 건 잘한 겁니다. 남양주시 공무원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만 감사드립니다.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왕숙지구 이십팔 일 집회하는 타 비디 만나고 왔어요. 우리가 열심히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왕숙국대위에 공지가 돼 있으니까 이십팔 일 남양주시청에서 만납시다. 우리가 주관하는 행사는 아닙니다. 국대위가 주관하는 행사는 아닙니다만은 언제나 늘 말씀을 드렸다시피 우리가 주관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일이죠. 우리 동료의 일이고 우리 일이고 우리 남양주 개발제한구역 주민 여러분들의 일입니다. 이십팔 일 국대위 꼭 행사가 아니더라도 정말 전면 백지화, 강제 수용 결사 반대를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자존심 상하지 않습니까? 정말 개발 제한 구역을 묶어놓은 사람은, 지정한 사람은 지금 땅속에 들어있는데 살아남은 우리는 이렇게 고통을 받고 자라고 있습니다. 개발 제한 구역을 묶어놓고 어, 해제할 때만큼은 정말 주민들에게는 뭐 취락지구 이런 거 조금 풀어주고 어, 자기네들은 정말 어, 어마어마한 땅을 갖다가 어, 뭐 그냥 뭐 감장가에서 조금 더 주고 어, 그리고 엄청난 땅 장사를 해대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십팔 일 집회에 나와서 어, 이런 악순환, 이런 고리를 반드시 끊어줄 수 있도록 노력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시간이 조금 가더라도 어, 여러분들의 질문 좀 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장님 안녕하세요. 바쁘신 와중에도 국대위를 위해서 밤낮으로 수고가 많으십니다. 저는 국대위 회원 홍성욱이라고 합니다. 다름이 아니오라 일패동에 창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토지는 두 필지입니다. 한 필지에는 온실창고로 칠십오 평씩 두 동 허가받아 준공 후 중간에 열 평 정도를 이었습니다. 허가된 한 필지 전체를 마당에 콘크리트 포장을, 또 한 필지는 잡석으로 깔아놓았습니다. 이런 경우 농지법 위반에 해당되는지요? 국장님 의견을 구하고자 합니다. 농지법, 잠깐만, 온실창고고, 어, 한 필지 전체는 콘크리트 포장, 어, 온실창고예요. 어, 됩니다. 이건 농지법에 해당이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지금 한참 저도 지금 헷갈렸는데, 콘크리트 포장이 돼 있냐, 잡석을 깔았냐, 아예 그냥 잡석도 안 깔고 흙이냐. 흙이라고 해도 농지법 걸립니다. 여러분, 그냥 창고도 안 졌어. 아주 단순하게 생각합시다. 창고도 안 졌어. 아무것도 안 졌어. 그냥 밭이야. 흙이 깔려 있어. 농사 안 졌어. 걸립니다. 자, 여러분, 농지는 전답과입니다. 전답과인데 농지를 안 져서 잡풀이 우거졌습니다. 그래도 농지법은 걸립니다. 네. 자, 홍성욱님 잘 이해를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음. 자, 이 번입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꾸준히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저는 별내동의 삼백 평 땅에 동식물 창고를 짓고 조그마하게 직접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행강제금 두 번째 맞을 예정이고 얼마 전 개구장 마지막인 이행강제금 산출 내역서 이천십팔 년, 그러니까 작년이죠. 십일월 중순에 나와서 원상복구하겠다고 삼 개월 시간을 벌었어요. 십구 년 이월 중순에 부과 예정입니다. 다행히 국장님 도구로 훼손지 사업 발표 시까지 이행강제금 유보를 받게 되었는데 저도 이것에 해당되는지요? 해당됩니다. 동식물 관련 시설 창고는 모두 다 해당이 됩니다.
어, 이거 믿고 일단 손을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층고 일 미터 높인 것에 대해서는 징수가 안 됐었는데 차후 이건 역시 징수된다고 하는데 어찌 되는지 상황인지 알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줬는데 어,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어, 아마 일 미터까지는 봐준다고 했는데 에, 국토부에서 다시 이제 뭐 다시 내려왔다고 그래요. 내가 봤을 때는 <laughs> 남양주시에서 질의를 한 것 같아. 긁어부스럼을 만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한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일 미터 고가 괜찮다라고 했었는데 아무튼 음, 일 미터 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 준공 상태에서 그 더 이상 층고는 못 봐주겠다는 게 남양주시의 입장입니다. 어, 제 상황이 얼마 전 별내에 있는 강모 씨와 똑같은 상황입니다. 저 역시 사업장 이전이 현실적으로 어려운 상태입니다. 벌금을 줄이는 방법 외에는 이천십사 년 칠월 준공에서 이천이십 년까지 유예 대상이었고, 어, 그러나 이천십오 년 칠월 층고를 올리는 바람에 유예가 취소되었습니다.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런 경우 많아요. 예, 지금 뭐냐면 어, 여러분들도 옛날에 그랬잖아요. 단속 나온 사람이 에이 이왕 저 뭐야 오천만 원이니까 지금 할 때 다 해. 지금 할 때 다 해. 빨리 층고 올리려면 올리고 지금 포장하려면 포장해. 요게 이렇게 가르쳐준 이유가 이거예요. 예, 그때 당시 층고 올리려면 빨리 올려 뭐 이랬던 시절이 있었는 건데, 예, 그 다음에 벌금 받고 나서 달아뱉다든가 층고 올리면 또다시 단속이 나온다는 거. 예, 별내동의 이모 주민. 예. 자, 일단은 이행강제금 유보는 된다는 거고, 자, 잘 생각하세요. 이천십사 년 칠월 준공이니까 이분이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보겠어요. 음, 이행강제금 유보가 되고, 그 다음에 뭐 하여튼 오, 유월 달 정도에 이행, 저, 저 훼손지 정비사업이 잘 나와서 접수하고 넘어가고, 어, 개특법 소멸되고, 이게 가장 좋습니다. 네, 어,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국대위한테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 좋은 훼손지 나올 수 있도록, 어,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삼 번. 항상 좋은 정보와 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처분 사전통지서, 어, 그러니까 처분, 농지처분 명령이 나왔습니다. 소송을 진행해야 하는 건지 농지처분 명령서가 나온 다음에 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주민, 임무 주민이 얘기하셨는데, 이것은, 어, 궁금하시면은 오늘, 오늘이죠. 오늘 오후 네 시에 나오시면 변호사님 나와서 상담을 합니다. 제가 무슨 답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에, 저는 변호사님이 뭐 할 얘기를 제가 여기 앉아서 할 수는 없습니다. 처분 명령 통지서가 이제 곧 나오죠. 에, 사전 통지서가 나왔으니까 육 개월 동안 시간을 드리는 겁니다. 처분 의무 기간이 지나버렸기 때문에 이제 원상복구 기회는 놓친 것 같습니다. 무조건, 어, 명의를 바꿔야 되는 거지요. 어, 명의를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공시지가의 이십 퍼센트가 싸느냐, 아니면 마누라 앞으로, 어, 아내 앞으로, 아니면 뭐 남편 부부 증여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얼마까지는 증여가 무료잖아요. 예, 그렇게 하면서 어, 취등록세를 물면서 어, 넘어가느냐, 뭐 요 문제가 좀 남아 있는데, 요건 변호사님이 예, 오늘 오후 네 시에 저희 협회에서 상담을 하니까 그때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얘기 할 겁니다. 음. 사 번 밴드 리더님 안녕하세요. 항상 좋은 내용 잘 듣고 있습니다. 특히 농지법에 대해서는 아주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이천십팔 년에 청문회 참석했고, 그러니까 작년에 걸린 거예요. 재작년에 참석해서 작년에 청문회 참석했고, 어, 금년 오월 중 농지 처분 명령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삼 번 질문하신 분에 비해서는 일 년 후배네요. 훼손지 수정 발표 시기쯤이어서 시기상 아주 난감합니다. 처분 명령 시간을 최대한 늘려보고 싶은데 혹시 다른 분들은 어떤 사례가 있었는지. 이 처분 명령 시간을 최대한 늘리고 안 늘리고는 개특법하고 다르게 농지법은 기수별로 끊습니다. 일 년에 한 번씩 끊어. 그렇기 때문에 저 사람하고 나하고 똑같은 동기야. 조금 다를 수 있는 것은 이제 법의 도움을 받아서 집행정지를 시키는 사람은 조금 달라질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아무튼 뭐 어떤 최대한 어떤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개특법처럼 나 원상복구한다 그러면서 시간 끌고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일 년 의무기간, 원상복구할 수 있는 의무기간을 주고 육 개월 명령기간, 아, 매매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을 준다라고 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청문 당시 원상복구 실태조사는 매년 구월에서 십일월에 실시한다고 했습니다. 맞아요. 고맙습니다. 그래서 어, 작년에, 작년에 구월 달에서 십일월 달에 실태조사를 했기 때문에 올해 사월 달, 오월 달에 청문 받을 대상에 약 한 삼백오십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받을까 안 받을까 이거 고민하시는 분들은 어, 최근에 그러니까 삼 년, 어, 작년에 시월, 십일월이니까 어, 십칠 년, 십육 년, 십오 년, 십오 년 뭐 예를 들어서 구월 달, 십일월 달 이후에 창고를 지어서 어, 아직 농지법 안 걸리신 분들은 음, 걸릴 확률이 매우 큽니다. 그게 전수조사를 했다라고 합니다. 어, 조금 빠르게 진행했어요. 늦은 시간이기 때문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어, 글쎄요, 이 영상이 뭐 이렇게 퀄리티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꾸 이렇게 남의 사례 들어보고 공부하고, 어, 이러면서 또 저희 국대 이벤트도 사랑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 있잖아요. 구독. 어, 구독이 어디에 있냐면, 어, 요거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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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